에버노트에서 노트를 알면 그 상당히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. 어, 노트는 에버노트의 저장, 기본적인 저장 공간입니다. 그래서 노트 안에는 상당한 메타 값들이 함께 어, 내포가 되어 있는데요. 그렇다고 하면 이런 노트는 어, 어떤 기준으로 되어 있고 또 어느 정도 공간을 하고 있는지 좀 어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노트의 그 최대 개수는 십만 개까지 어, 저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어, 뭐 이 기준은 계속 뭐 늘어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 그렇게 되어 있고요. 그 하나의 노트의 그 노트당 어, 저장 공간이 이제 그 제한되어 있는데요. 어, 본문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 최대 크기가 이제 이십오 메가가 무료고 유료는 이제 오십 메가까지 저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저의 경우는 그 동영상도 뭐 유튜브나 뭐 그런 어떤 일반적으로 제가 촬영한 거라든가 그런 것 동영상도 어, 저장해 두는 공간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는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이제 단순한 텍스트, 오디오, 이미지, 뭐 피디에프, 워드 파일, 뭐 키노트, 뭐 복잡한 모든 파일들을 한 권에 저장하는 노트 플랫폼, 노트 저장 플랫폼으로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뭐 이 노트도 이제 그 파일 디지털이기 때문에 그 뭐 만든 날짜, 수정한 날짜, 어, 모바일에서 적었다면 어, 지피에스까지를 인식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그 노트에는 방대한 그 정보값도 함께 어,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장을 또 하, 하고 있지만 노트 자체에 대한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이런 복합적인 그 형태도 어, 함께 얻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이런 노트에는 뭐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맥의 맥용 클라이언트인데요. 그 윈도우즈하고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이제 위에 제목이나 어, 이런 어떤 그 태그나 어, inbox 같은 경우는 저의 어떤 그 기본적인 노트북 폴, 어, 노트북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속성 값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. 그 뭐 파일이나 오디오나 본문의 이미지 뭐 어떤 것도 어, 함께 끌어다가 놓을 수 있고요. 그 그냥 갖고 있는 것들을 복사해서 함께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저의 그 노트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의 어떤 그 노트인데요. 오늘 낮에 작성한 어, 노트 문서 부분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이 노트가 이제 책 쓰기 위주 폴더에 들어가 있고 몇 개의 어떤 그 어, 태그 기준으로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. 저는 별도의 어떤 폰트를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별도의 폰트를 쓰고자 한다면은 어, 그 상세 위에 보면 서식에 보면 어, 글꼴 표시를 통해서 필요할 때마다 어, 적절하게 어, 내가 폰트 어떤 폰트를 쓰겠다라고 지정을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의 그 적합한 폰트로 바꿔서 어, 이 내용을 볼 수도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어, 얼마든지 볼 수 있으니까 바꿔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폰트 색깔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어, 선택하고 나서 폰트도 색깔도 필요하게 바꿔서 이렇게 그 빨간 거나 파란 거나 적절하게 섞어서 살펴보시면 되고, 크기도 어, 대소 커, 크거나 작거나 하는 형태, 이제 이 그 기준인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단축키로 대부분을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-, 어, 편리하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이미지나, 어, 내용들을 함께 저장을 할 수가 있어서, 또 이미지 자체도 뭐 그 필요에 따라서 뭐 위치가 시계 방향으로 돌리거나 반대 방향으로 돌리거나 뭐 그런 걸 할 수 있고요. 끌어다가 또 새로운 이미지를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이미지, 어, 전용 없던 그 이미지 그 어플이 있으면, 어, 새 창 띄워서, 어, 프로그램으로 연결해서 그 거기에서 수정해 가지고 다시 이쪽에다가 복사해 놓을 수도 있는 그런 역할도 있어요. 어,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이 자체는 상당한 그 인포메이션, 그러니까 노트 안에는 상당한 인포메이션을 갖고 있습니다. 상당한 메타 값들을 갖고 있는데요. 한번 클릭을 해보면 어, 좀 전에 어떤 태그라든가 어떤 노트북도 하나의 어떤 기준으로 있지만, 어, 생성된 날짜, 어, 그 다음에 업데이트 날짜, 어, 그 다음에 이제 어, 유알엘, 뭐 referral, 뭐 예를 들어서 웹클리퍼 같은 경우는 유알엘이 찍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지도, 어디서 내가 이 글을 작성을 했냐 라는 지도 값들. 한번 지도 값 한번 볼까요? 네, 이런 식으로 어디서 내가, 어, 그 문서를 작성했다. 결국은 이건 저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어, 작성을 했기 때문에 위치값을 함께 얻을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그 위치를 여기 위치가 아니라 다른 거로 변경을 하고 싶다. 그럼 얼마든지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위도 경도 형태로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고요. 어, 이 바꾸는 어떤 작업들에 대한 위도 경도 값을 설정하는 것은, 어, 구글에 있는 지도 값을 통해서 한번 가져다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크기, 이제 이, 어, 노트에 대한 크기 얼마인지, 그 다음에 문자, 어, 단어, 뭐 그런 것들을 함께 볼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각 노트에 대한 양에 따라서, 어, 양 얼마든지, 어, 그 내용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또 하나 이제 내역 보기, 그러니까 뭐냐면 노트를 계속 수정을 했을 거 아니야. 그럼 이전 변으로도 이제 노트 이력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오전에 작업한 거, 오후에 작업한 거 그대로 한번 다시 어, 되돌리고자 하고 할 때는 저걸 클릭해서 이전 버전으로 가져가는 방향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. 이처럼, 어, 단순한 어떤 그, 어, 노트가 아니라, 어, 상세한 어떤 그 노트에 대한 이력뿐만 아니라 노트에 대한 어떤 그 태그 정보, 이런 메타 값들이, 어, 함께, 어, 포함되고 있어서 에버노트는, 어, 그 노트를 검색할 때 이런 복합적인 복합적인 어떤 내용들까지도 어, 함께 어, 검색이 되고 검색을 통해서 그 자료를 어, 다시 분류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노트에 대한 어떤 상세 정보들을 이해하고 어, 이런 어떤 노트 이력을 통해서 어, 다양한 값들이 이 하나의 노트에 저장된다는 것을 어, 참고하면서 그 노트가 전체적으로 자동적으로 또 분류되는 것들도 있을 수 있다 보니까 그 노트를 노트 자체를 하나만으로 하나의 노트 자체만을 이해한다고 하면 얼마든지 그 에버노트를 쉽게 또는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, 도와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